알겠나? 대신 책임 끝까지 사람들
안녕하십니까, 울산 마동석입니다. 오늘은 가자미찌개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울산에는 가자미가 한 7, 80% 참가자미가 울산에 다 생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가자미 유명합니다.
아, 가방이 이거 한참
많이 드십시오. 와, 가자미가 진짜 튼실하다. 우와.
없는데.
국물 한번 먹어보자. 깔끔하네. 해장에는 술 좋아하시면 해장하면 <clears throat> 끝나겠는데. 김을 좀 더.
뭐 깻잎 받아요.
있어요.
오뎅 가져냈어? 언제 쓰려고 그러는 건데 오뎅을?
한 개 걸어서.
아니 주문 있는 거 내가 한 개 빠따 먹어갖고.
깻잎 한 줄 샀는데.
한 줄?
하나 하나.
무슨 소리야?
10장인가 몇 개 들었어. 하나 빠졌어.
하나 빠졌는데도 내 주면 안 돼? 월요일날 내가 얼마요? 58,000원.
깻잎 안 받아도 돼요. 깻잎 받아요.
그럼 52,000원.
깨순이만 깻잎 받아요. 깨순이 없다고. 깨순 월요일 받아. 깻잎 받아.
아, 그러면
와.
내가 오뎅 하나를 월요일날 드릴게요. 드리고 깻잎 예.
드십시오. 아니 근데 진짜 큰 거 쓰네. 저는 밑반찬에 양념게장도 나오네. 지금 게장 이게 비싼데. 확실히 가게 바로 앞에서 이제 가자미를 바로 잡아오니까 가자미도 엄청 신선해.
오뎅 주문가는 박스로 내가 이거 줄 테니까 그거 데쳐가지고 먹어.
여기서는 방어전항에서는 바로 잡아서 바로 경매를 붙이거든요.
안 돼. 이거라고 해갖고 젓갈 쌈 먹으면 맛있어 할 거라 갖고. 내 먹으려고 몇 개 사왔거든.
생선 많이 드십시오. 저는 물을 좋아해가지고. 무시가 나 맛있어요.
여기는 안 짜고 괜찮은 것 같아요. 맞지? 안 자극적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새벽에 좀 일찍 오시면 가자미 경매 같은 거 다 볼 수 있어요. 배에서 직접 잡아온 거 다 볼 수 있어요. 정말 울산은 가자미가 정말 진짜 신선해요. 여기 좀 일찍 부지런히 오시면 갓 잡은 배에서 잡은 물고기 있잖아. 바로 살 수가 있어요. 집밥처럼 반찬이 정갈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칼라 조합이 잘 맞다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 해서 울산에서 이제 가자미가 정말 유명한데, 가자미찌개 1인분에 12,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2인분 먹어봤고요. 너무 맛있게 정갈하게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울산에 오실 일 있으면 여기 방어진항에 오셔서 가자미찌개도 한번 드셔보시고 좋은 추억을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물 빨리. 아, 예.